나는요, 나는요, 예수님의 멋진 어린이, 말씀 먹고 쑥쑥쑥 자라나는 예수님의 어린이.
자, 믿음의 나무 준비.
믿음의 나무,
소망의 나무, 쑥!
소망의 나무, 사랑의 나무가 쑥쑥쑥 커가는 하나, 둘, 셋, 넷, 어린이. 나는요, 나는요, 예수님의 멋진 어린이, 말씀 먹고
말씀 먹고 어떻게? 쑥쑥쑥
자라나는 예수님의 어린이.
와, 멋진걸요? 자, 예수님의 어린이 다시 한번 출발 준비. 자, 나는요,
나는요, 나는요, 예수님의 멋진 어린이, 말씀 먹고 쑥쑥쑥 자라나는 예수님의 어린이.
자, 앉았다가
믿음의 나무,
쑥! 자, 다시 앉았다가
쑥쑥쑥 사랑의 나무가 쑥쑥쑥 커가는 나는 예수님의 어린이.
그리고
나는요, 나는요, 예수님의 멋진 어린이, 말씀 먹고 쑥쑥쑥 자라나는 예수님의 어린이.
멋지게 하나, 둘, 셋.
새가 좀 되어보려고 해요. 그래서 파란 하늘도 준비했어요. 와, 파란 하늘 날아가자 벌벌벌.
와,
높이 높이 날아가자 벌벌벌. <laughs> 무슨 새 같아요? 무슨 새 같아요? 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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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띵동띵동 찾았어요. 까마귀. 까마귀는 이렇게 까만색 옷을 입고 까, 까 소리를 낸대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 까마귀를 사용하셔서도요 놀라운 일을 행하셨어요. 도대체 어떤 일인지 우리 하나님의 말씀 속으로 쑥 들어가 볼까요?
네.
오, 하나님의 말씀 속으로 오, 쑥 들어갔어요. 와, 왕이에요. 왕관을 쓰고 있어요. 이스라엘의 왕이에요. 이스라엘은요, 다윗, 솔로몬 같은 좋은 왕도 있고요. 나 아합 왕이다. 그쵸? 아합 왕처럼 아주 고약하고 나쁜 왕도 있어요. 아합 왕은요, 오늘부터 내가 이스라엘의 왕이 되었다. 그러니까 나보다 높은 사람이 없지? 없지, 없지? 그러니까 내 맘대로 할 거야. 오, 하면서 하나님을 섬기지 않았어요. 자기 마음대로 우상을 섬기는 이세벨이라는 여왕과 딴딴딴딴 결혼했어요. 그리고는 이세벨이 섬기는 우상 바알을 섬겼어요. 바알의 신상을 만들고 그 신상을 곳곳에 세워놓고 그 바알 신 앞에 넙죽넙죽 절했어요. 바알 신이시여, 하나님께서 가장 미워하시는 건데 어떡하지? 그래서 하나님의 사람 엘리야가 아합 왕을 찾아갔어요. 누구라고요? 하나님의 사람 누구? 엘리야. 우리 엘리야 하고 한번 불러볼게요. 시작. 엘리야. 오, 엘리야가 용감하게 고약한 아합 왕 앞에 찾아갔어요. 아합 왕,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시오. 우상을 버리시오. 만약 계속해서 이런 어리석은 일을 한다면 이스라엘에 비가 오지 않을 것이요. 그러자 아합 왕은요, 엘리야를 무시했어요. 뭐라고? 지금 나한테 큰 소리 치는 거냐? 이스라엘에 비가 오지 않는다고? 말도 안 돼. 하늘에서 뚝뚝뚝 비가 오는 거지. 어떻게 비가 오지 않냐? 말도 안 돼. 그럴 리가 없어. 아합 왕은 엘리야 말을 듣지 않았어요. 우상도 버리지 않았어요. 그랬더니만 진짜 이스라엘에 비가 오지 않았어요. 봄비도 오지 않고 여름 장맛비도 없고 가을비도 없고 비가 하나도 없었어요. 3년하고 6개월 동안 아주 긴 시간 비가 한 방울도 내리지 않았어요. 땅이 갈라졌어요. 곡식이 자랄 수 없어요. 물이 없어서 가축도 기를 수가 없어요.
그래서 병사들이 얘기했어요. 아합 왕, 먹을 물이 없어요. 이제 우리 모두가 죽게 되었어요. 그러자 아합 왕이 화가 치밀어 올랐어요. 하나님의 말씀 듣지 않고 우상을 버리기는커녕 뭐라고? 당장 엘리야를 잡아와라. 내가 가만두지 않겠다. 다 엘리야 때문이야. 아합 왕이 엘리야를 죽이려고 해요. 어떡하지? 하나님께서 엘리야에게 말씀하셨어요. 엘리야, 내가 너를 지킬 거야. 지금부터 그릿 시냇가로 도망가거라. 거기 숨어 있어. 내가 그곳에서 너를 먹일 거야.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엘리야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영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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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합 왕을 피해서 그릿 시냇가에 숨었어요. 그곳에서 엘리야는 너무 두렵고 무서웠어요. 아, 아합 왕이 나를 찾아내면 어떡하지? 하나님 지켜주세요. 하나님 배도 고파요. 먹을 것이 없어요. 아, 하나님께서 저를 이곳에서 먹이신다고 하셨잖아요. 그런데 보세요. 열매 하나 없고 겨우 흐르는 물밖에 없어요. 아무 먹을 것이 없잖아요. 이제 저는 죽게 되었어요. 엘리야 눈에는 보이는 게 없었어요. 하지만 우리 하나님 어떤 방법, 어떤 놀라운 능력으로 엘리야를 먹이셨을까요? 아는 친구 있어요? 어떻게? 어떤 놀라운 방법으로 엘리야를 먹이셨죠? 어떻게? 하나, 둘, 셋 해볼까요? 시작! 하나, 둘, 셋, 짜잔! 아이고. 봤어요? 와, 하나님께서는요, 까마귀를 사용하셔서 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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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 엘리야님, 하나님께서 엘리야님을 먹이라고 하셨어요. 여기 빵이 있어요. 먹고 힘내세요. 까, 까, 까. 오, 까마귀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서 하루 종일 엘리야에게 먹일 것을 구하러 열심히 열심히 일했어요. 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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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 저녁이 되었어요.
엘리야님, 하나님께서 저녁에도 잊지 말고 가서 엘리야님에게 고기를 먹이라고 했어요. 제가 물고기를 잡아왔어요.
와.
드세요. 힘내세요. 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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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 다음날 아침이 되었어요. 엘리야님, 하나님께서 잊지 말고 날마다 날마다 아침 저녁으로 찾아가라고 했어요. 자, 여기 아침 식사 배달 왔습니다. 냠냠 먹으셔야지. 먹고 힘내세요. 까, 까, 까. 와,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까마귀를 통해 놀라운 방법으로 엘리야를 먹여주셨어요. 우리 박수 한번 할까요? 와, 놀라워요, 놀라워. 우리 하나님 최고예요. 이렇게 우리 하나님은요, 하나님의 자녀들을 홀로 두지 않고 굶기지 않으셔요. 먹이셔요. 지키셔요. 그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할렐루야. 아, 우리 말씀으로 또 하나님 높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한번 해볼까요? 따라할 수 있겠어요? 자, 여호와여 주가 하신 일은 참으로 위대합니다. 주의 생각은 너무나 깊습니다. 시편 92편 5절 말씀. 얼쑤 좋다. 아멘. 자, 그 능력의 하나님을 찬양하는 10월 한 달 되기를 축복합니다. 자, 기도손이 까마귀 됐다. 소리도 낸다. 까, 까, 없다. 기도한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절망 가운데서도 우리가 생각할 수 없는 그 상상 이상의 놀라운 방법과 일들을 행하시며 하나님의 자녀들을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먹이시는 것을 오늘 엘리야 이야기를 통해 배웠습니다. 그렇게 우리와도 동일하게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 하나님을 의지하며 그 하나님만 믿고 감사하며 힘있게 살아가는 저희들 될 수 있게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